안녕하세요. 꼬마히어로 슈퍼잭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윈드러너 릴리데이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릴리와 하늘색 각성 그리핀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충돌하지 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를 안 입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막까지 깨지지도 않고 그런 도전을 하겠습니다. 보너스 많이 보이죠? 그리고 거대 전설의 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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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별 보너스를 빨리 얻게 됩니다. 야야야야야야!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 그런데 제가 전설의 별을 많이 먹고 싶어 해서 전설의 별을 먹기가 어려운 부분을 너무 슬퍼요. 그래서 제가 꼬마히어로 슈퍼잭 이번 계정 때문에 전설의 별을 많이 먹어야 슈퍼냠냠 파워가 가능 때문입니다. 어, 보너스 보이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아, 얍! 별 보너스 보이죠? 아, 성공입니다. 성공입니다. 와우. 이런 식으로 빨리 하는 슈퍼냠냠 파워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전설의 별을 내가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각성 그리핀으로 그렇게 아이템을 누르시면 됩니다.
각성 그리핀과 각성 구미호는 모두 이십오 초마다 아이템 생성이 가능하겠죠? 여러분, 와우, 다섯 가지 먹었네요. 아이고, 폭탄 효과 때문이네요. 아, 아, 이건 좀 실수. 자, 몇 점수인지 볼까요? 와우, 육, 육천삼백십일만 칠천이백팔 점이네요. 와우, 사천 미터 곱하기 육백칠십, 그렇게 거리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점수는 팔천이십칠만 이천육백육십팔 점입니다. 그리고 최종 점수는 일억 사천육백육만 구천구백삼십육 점입니다. 예상 순위는 천칠백오십이 권, 획득 골드 만 오천 원, 모험 포인트는 오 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룬스톤 점수는 없어요. 여러분, 충돌하지 않고 간 건 성공했습니다. 완전 축하드려요.